친구들 안녕! 제가 오랜만에 케이팝을 만들었어요. 이 준비물이 어디서 났나, 어디서 났냐면 엄마가 사줬어요. 제 생일 때 선물로 줬어요. 제가 만들고 싶은 거 사고 싶다고 해서. 근데, 근데 제가 만들다가 엄청 예쁘죠? 네, 제가 만들다가 이게 이따가 떨어졌어요. Upside down. 음, 웃기네요. 하나씩 떼어놨어요. 뭐는 얘는 이렇게 짝.
어, 얼마나 걸렸어요, 만드는데?
한 이제 두 시에 시작했으니까 <laughs> 이제 지금 지금 여섯 시니까 두 시부터 여섯 시.
지금 몇 시? Oh my.
총 하나, 둘, 셋, 넷, 다, 다섯 시간!
어. Wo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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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ow. 정말 길게 걸렸네요.
얼마나 힘들었는지 하다가 엄마가 너무 피곤하다고 지쳤다고 이제 냉동실에 넣어야 됐는데 그때 삼십 분 엄마가 코 잤어요. 그래서 이제 힘이 약간 있을 거예요.
<laughs>
이십 분.
하나, 하나 먹는 거 보여주세요.
언제?
친구들한테.
언제?
밥 먹고 먹기로 했지만 친구들한테 특별히 하나, 음, 해가지고 둘이 나눠 먹어보세요.
어. 어. 제일 예쁘. 이거 해볼게. 너무 예쁜데 그게?
아, 어떠리?
음, 엄청 맛있어.
어떤 맛인가요? 음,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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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전 맛있.
음.
음.
사랑이는 어떤 맛인가요?
축구한 거 알겠지?
응?
축구한 거 알겠지?
<laughs> 아침에 축구했대요, 사랑이가.
왜?
어떤 맛인지 춤으로 표현해주세요, 사랑이가.
음, 해봐. 일단
음.
너무 많이
춤으로 표현! 와와와와와와와와와 와와와와와 그 와와와.
이렇게 하고 있어. 해볼게.
예성이도 와와와와와와와와 와와와와와와.
너무 맛있어요.
그런 맛, 어, 그런 맛이군요. 엄청 맛있군요.
음, 아, 다 먹어.
<laughs>
볼 수 없겠어. 이건 그냥 굳고 이건 못 빼고 이제 이제 이렇게만 입는, 입는 겁니다. 이렇게만 이제 입는 겁니다. 얘는 이제 굳을 겁니다. 이거는 오.
오.
<laughs> 잠깐만. 이거는 음, 여기 안 꽂은 거예요.
음, 또 upside down 될까봐요.
왜냐면 왜죠? <laughs> 맞아요.
<laughs>
이거 이렇게 많이 한 거 어떻게 할 건가요?
네?
많이 만든 걸 어떻게 할 건가요?
이거는 내일 주일이랑 오늘 토요일이고 이걸 밥 먹고 이제 먹고 이제 친구들한테 몇 개 나눠줘 볼 거예요.
음. 오, 친구도 엄청 좋아하겠어요.
네.
네, 맛있어. 근데 딴 맛이라고 이럴 수도.
근데 아?
딴 맛을 이를.
받는 친구들은 엄청 좋아하겠네요.
빵이. 그럼 미안한데요.
네.
엄청 제가 비디오를 못 올렸대요. 너무 바빠서요. 어쨌든 좋아요와 구독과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.
구독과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.
바이바이. 예쁘다. 이거 흘린 거 다 굳었어.
그래?
어.
어, 아, 아직.